그래. 너희들은 결혼한 지 벌써 좀 있으면 일 년인데 아직 애 소식은 없냐?
아유, 엄마도 참. 이제 일 년인데 뭘 그래. 우리도 신혼 좀 즐겨야지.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오늘 들른 거예요, 어머님. 응? 그것 때문에 들렸다니? 여기.
어? 이게 뭐야?
이거 초음파 사진 아니냐? 어머 어머, 너 드디어 임신한 거냐?
진짜? 진짜 당신 임신했어? 나 이제 아빠 되는 거야?
음, 오늘 오전에 병원 가서 확인하고 왔어.
야호! 드디어 나도 아빠 된다. 어이, 고마워, 여보.
잘했다. 그래, 이쯤이면 애가 들어서야지. 난 또 네가 뭐 능력 없는 밭인가 해서 한약이라도 지어 먹여야 되나 했지 뭐니.
에이, 능력 없는 밭이라니.
우리 아들이 씨 없는 수박일 리는 없는데 애가 안 생기면 당연히 제가 능력 없는 밭인 거지. 안 그래?
에이, 엄마는 농담도 참. 자기 힘들진 않아? 뭐 먹고 싶은 건 없고? 뭐든 내가 해줄 거 있으면 말만 해. 다 해줄게.
<laughs> 벌써 뭘. 고마워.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할게. 너 임신한 건 임신한 거고 너무 남편 부려먹으면 안 된다. 임신은 누구나 다 하는 거고 유세 떨 일 아니야. 알았어? 네, 어머님. 몇 달 후.
입덧이 많이 심해? 임신하면 원래 몸무게가 많이 는다던데 당신은 뭐 그런 게 없네. 딱 양수 무게만큼만 느는 것 같아.
아, 그냥 뭐 이래저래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일 때문에 그래? 그럼 회사 그만둘래? 어차피 나중에 애 키우려면 결국 그만둘 수밖에 없잖아.
아니, 애 키운다고 뭐 꼭 일 그만둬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 커리어도 있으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회사 일 때문에 쌓이는 스트레스도 아니고.
응? 그럼 왜 스트레스가 쌓이는데? 집안일이라기엔 내가 퇴근하고 오면 빨래며 설거지며 다 하는데. 아, 혹시 내가 너무 덜 도와줘? 내가 더 해줘야 될 게 있으면 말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 어머님 말이야.
아, 맞다. 진짜 우리 엄마 너무 최고인 것 같지 않아? 며느리 임신해서 밥하기 힘들까봐 매주 한 번씩 반찬도 다 해주고 우리 엄만 역시 다른 시어머니들이랑 다르다니까. 어? 그렇잖아. 다른 시어머니들은 막 며느리 시집살이 시키고 부려먹고 그런다던데 우리 엄만 그런 것도 없고 오히려 반찬도 해다 주니까 자긴 진짜 복 받은 거야. 그치?
아, 모르는 소리 하지도 마.
어? 뭐가? 왜?
내가 누구 때문에 지금 살이 안 찌고 스트레스를 받는데 다 어머님 때문이라고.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하시는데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에이, 엄마가 자기랑 우리 애기 궁금해서 전화하나 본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그러지 말고 들어가서 좀 쉬어. 음악을 듣든 영화를 보든 하면서 집안일은 내가 할게.
아, 육 개월 후.
아이고, 우리 딸 고생했다. 우리 손주가 신생아실에 있는 애기들 중에 제일로 예쁘더라. 아주 캡이야, 캡. 자기야, 고생했어. 지금 엄마랑 신생아실 다녀왔는데, 와, 어쩜 그렇게 예쁘지, 우리 아기?
나 너무 아팠어, 자기야. 그래, 고생했다. 그나저나 이제 애는 어쩔 거니? 네? 애를 어쩌다뇨? 아니, 너 그 회사 계속 다니면서 애 키울 수 있겠냐 이 말이야. 그렇다고 저 피덩이를 남의 손에 맡길 수도 없잖니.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아, 이 사람이 일단 출산휴가랑 육아휴직 붙여서 쓰기로 했어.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직접 보다가 나중엔 어린이집 알아봐야지. 안 되면 내가 그때 육아휴직 써도 되고.
으이그, 이 자식아. 애는 엄마가 봐야지. 네가 뭐 할 줄 아는 게 있다고 휴직을 하고 애를 본다 만다야. 남자가 자존심이 있지.
어머, 사돈. 요즘은 아빠들도 육아 잘해요. 엄마보다 더 잘하는 경우도 있는걸요.
그래봤자 사내 놈들이 뭘 한답니까. 애는 엄마 손으로 키워야 제대로 키우는 거지.
처음부터 잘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 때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애들도 나름대로 고민하고 심사숙고해서 잘 키워낼 테니 우린 믿고 지켜봐 주자고요.
아휴, 아무튼 애한테만 너무 매달리지 말고 남편도 잘 챙겨주고 그래라. 애만 키운다고 다는 아니니까. 알았지? 네, 어머님. 저 임신했을 때도 임신 핑계로 이 사람 등한시한 적 없어요. 그런 식으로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참. 아, 당신은 왜 또 그런 식으로 말해? 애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예민해서 그래? 그럼 내가 두 분 모시고 나가서 식사라도 하고 올 테니까 당신은 좀 쉬고 있어. 알았지? 엄마, 장모님, 나가시죠. 예쁜 딸 얻은 기념으로 제가 맛있는 거 쏘겠습니다. <laughs>
한 달 후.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어때? 좀 살맛 나지?
글쎄, 그거야 지켜봐야 알지.
마음 편하게 먹고, 뭐 조리원에 있는 분들만큼 내가 하루 종일 전문적으로 도와주진 못하겠지만 대신 자는 시간 빼고는 최대한 자기 도와줄게.
그래, 고마워.
음, 일단 뭐부터 할까? 자기 조리원 가 있는 사이에 내가 애기 젖병이랑 애기 용품들 소독 같은 건 다 해놨거든? 음, 대청소도 다 해놨고, 미역국도 장모님이 끓여주신 거 소분해서 다 얼려놨는데, 혹시 내가 놓친 게 있을까?
아니야. 그 정도면 잘했네. 고마워. 나 좀 쉴게.
어, 그래. 어, 왜 저렇게 기운이 없지? 산후 우울증 뭐 이런 건가?
보름 후. 예, 아범 출근은 시켰니? 네, 십 분 전에 나갔어요. 응, 그래. 밥은 잘 먹였니? 입맛 없다고 해서 샌드위치 만들어줬어요. 아유, 너는 왜 출근하는 애를 든든하게 밥을 안 먹이고 빵 쪼가리를 만들어 먹여보내니? 본인이 밥은 싫다는데 별 수 있나요? 뭐 애도 아니고 억지로 입 벌려서 먹일 순 없잖아요. 말 대답하는 거하고는. 아휴, 그래. 이따 다시 전화할 테니까 애도 좀 잘 챙기고. 요즘 먼지 많아서 애한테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창문 싹 다 열고 대청소 좀 해라.
네? 먼지가 많은데 창문을 다 열고 청소를요?
아유, 환기는 해야 될 거 아니니? 공기 안 좋으니까 공기청정기 돌리면 되죠. 창문 열고 환기시키면 그게 더 안 좋아요. 아, 글쎄! 넌 그냥 시키는 대로 좀 해라. 아니, 어른이 말씀하시면 그냥 알겠습니다 하면 될걸. 뭐 이리 말이 많니? 아유, 끊는다. 아, 참나. 한 달 후. 예, 애 목소리 좀 듣자. 아, 애기 아직 자요, 어머님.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애를 여태 재우고 있어. 애 배 골리려고 작정한 거야? 그게 아니고요. 좀 전에 분유 먹고 자는 거예요. 뭐, 분유? 아니, 모유를 먹여야지 왜 분유를 먹여? 애한텐 모유가 좋은 거 몰라? 모유 좋은 거 모르는 엄마가 어딨어요. 근데 모유를 줄 수 있어야 주죠. 요즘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가 모유가 잘 안 나오네요. 애 배 골릴 수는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분유 먹이고 있어요. 아니, 네가 하는 게 뭐 있다고 스트레스를 받니? 네, 하는 게 없는데도 스트레스가 많네요. 뭐 때문인지. 아무튼 애는 아직 자니까 나중에 애 깨면 전화드릴게요. 아유, 그래라. 보름 후.
자기 요즘 너무 힘이 없어 보여서 오랜만에 회식하러 나온 건데 왜 이렇게 안 먹어? 입에 안 맞아?
아니야, 맛있어. 신경 써줘서 고마워.
애는 내가 볼 테니까 걱정 말고 당신은 먹는 데만 집중해. 몸보신 좀 해야겠어. 왜 가면 갈수록 점점 말라.
저기 있잖아, 여보. 당신이 나한테 얼마나 잘하려고 노력하는지도 알고 그래서 늘 고맙게 생각하는데 나 많이 힘들어, 자기야.
내가 뭐 잘못했어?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님이 수시로 전화하셔서 자꾸 자기 뭐 먹였는지 애는 뭐 먹였는지 애가 분유를 먹는지 모유를 먹는지 하다못해 애가 똥을 몇 번 싸는지까지 하나하나 다 참견하시는데 나 진짜 말라 죽을 것 같아. 이대로는 나 못 살겠어.
에이, 우리 엄마가 그랬다고? 아, 설마. 자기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닌 거 알잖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하나하나 너무 신경 쓰지 마. 정 그게 힘들면 내가 엄마한테 얘기할게.
이럴 줄 알았어.
어?
자기는 항상 내 말을 안 듣잖아. 나 힘들다니까. 진짜 힘들다고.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자기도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고 엄마한텐 내가 얘기해둘게. 알았지? 요즘 잠도 잘 못 자고 그러더니 그래서 더 그런가 보다. 오늘은 내가 애 데리고 거실에서 잘 테니까 자기는 방에서 푹 자. 알았지?
삼 개월 후. 자기야.
어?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내일 연차 내고 나랑 하루만 있어줘.
내일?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묻지 말고 연차 내고 나랑 딱 하루만 있어줘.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오늘 출근해서 연차 내고 올게.
다음 날. 자기야, 일어나. 얼른.
어? 아휴, 오늘 회사도 안 가는데 왜 벌써 깨워?
글쎄, 일어나 보라니까.
일곱 시 반밖에 안 됐네. 아, 조금 더 자면 안 돼?
자기가 평소에 일곱 시 반이면 출근하잖아.
그치?
좀 있으면 전화가 올 거거든? 내가 통화하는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마. 스피커폰으로 받을 테니까 그냥 듣고만 있어. 알았지?
어? 어, 알았어.
십 분 후. 예, 오늘은 우리 아들 뭐 먹여 출근시켰니? 아, 네, 어머님. 그냥 집에 있는 걸로 밥해서 먹였어요. 아니, 너는 생각이 있는 애니 없는 애니? 하루 종일 나가서 힘들게 일할 애한테 진수성찬은 못 차려줄 망정. 집에 있던 걸로 밥을 먹이면 되겠어? 아침에 너무 그렇게 차려 먹으면 속이 부담스럽다고 해서요. 아유, 네가 요리를 못해서 그러겠지. 나랑 살 땐 아침마다 상다리가 휘어지게 차려 먹었었다. 아, 네. 그래, 애는 오늘 모유 먹였니? 아까 다섯 시쯤 깨서 모유 먹였더니 아직 자네요. 분유 먹이지 말고 모유 먹여라. 네가 힘들다고 그냥 쉽게 분유 먹이려고 하지 말고. 네. 젖이 안 돌면 미역국을 들이붓든 뭐 유선 마사지인가 뭔가 그런 것도 있던데 집에서 혼자 해보든 해라. 괜히 내 아들이 힘들게 벌어오는 돈으로 네가 호강할 생각하지 말고. 저 그런 적 없어요, 어머님. 그리고 저도 휴직수당 계속 나와요. 아이, 그까짓 게 뭐 돈이니? 그래봤자 몇 푼이나 된다고. 아무튼 알았다. 이따 다시 전화하마. 네. 잠시 후.
어...
할 말 없어?
엄마가 이런다고?
어, 그것도 매일매일.
아니, 엄마가 왜? 아, 내 앞에선 안 그러는데. 아니, 그리고 그것보다도 왜 말을 안 했어?
말을 안 해? 내가 말을 안 했다고? 난 항상 말했어. 당신이 항상 날 예민한 사람 취급하고 그냥 우야무야 넘어간 거지.
아니, 내가 어...
그치? 말하면서도 기억하지? 저번에 외식하러 갔을 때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내가 힘들다고 할 때마다 그냥 내가 예민한 거라며, 어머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며, 최고의 시어머니라며.
아니, 그거야. 아, 엄마가 왜 그러지?
이까짓 거 가지고 그런 표정 지을 거 없어. 오늘 하루 종일 내 옆에 붙어 있으면서 통화하는 거 잘 들어봐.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끝이면 내가 해외 발령 신청하라는 말까지 하지도 않았어.
알았어.
한 시간 후. 예, 너 뭐하니? 누워서 좀 쉬고 있었어요. 아니, 네가 쉴 게 뭐 있어? 요즘 몸이 안 좋아서 병원 갔더니 의사가 푹 쉬라고 하더라고요. 참나, 집구석에서 하는 것도 없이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호강이나 하는 애가 쉴 게 뭐 있다고. 아, 그건 그렇고 집에 먹을 건 좀 있냐? 반찬 해가려고 하는데 내가 전해준 장아찌랑 젓갈은 아범 잘 먹이고 있어? 네, 잘 먹이고 있어요. 지난번에 해주신 것도 아직 남아서 반찬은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잘 먹였는데 그게 여태 있겠냐? 보나마나 뻔하지. 아유, 우리 아들은 지금이 제일 바쁜 시간일 텐데. 넌 좋겠다. 집에서 애만 보면 되고. 여자 팔자, 뒤웅박 팔자라더니 네가 아주 노났다, 노났어. 삼십 분 후. 예, 네 어머님. 저 지금 피곤해서 좀 자려고 그러는데 급한 일이신가요? 아니, 시간이 몇 시인데 잠을 자니? 내가 시장 와서 보니까 매실이 아주 실하길래 너희 집으로 한 십 킬로 보내려고 하거든. 그거 가지고 매실청 담궈서 아범 차도 끓여주고 해라. 괜히 음식할 때 설탕 넣지 말고 매실청 넣고. 알았니? 저 매실청 담글 줄도 모르고 필요하면 제가 사서 쓸게요. 하여간 요즘 것들은 그저 돈이면 다 되는 줄 알고 밖에서 파는 건 순 조미료만 들어가가지고 몸에 안 좋다. 매실 보내줄 테니까 잔말 말고 매실청 담궈. 알았니? 한 시간 후. 내가 갑자기 생각나서 전화했다. 네, 어머님. 또 뭐가 생각나셨어요? 너 도대체 우리 아들한테 뭐라고 한 거니? 뭐가요? 아니, 얼마 전에 걔가 전화해서 나보고 너 괴롭히지 말라던데 내가 뭐 언제 널 괴롭혔니? 앞뒤 다 자르고 괴롭히지 말라는데 내가 어이가 없어서 원. 아, 그 사람이 그랬어요?
솔직히 나만한 시어머니가 어디 있니? 너 복 받은 줄 알아야지. 잘난 남편에 며느리 생각해주는 시어머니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있겠어? 하여간 요즘 것들은 호강에 겨워서 요강에 똥 싸는 소리나 하고. 아휴. 잠시 후. 이제 일곱 시니까 전화 안 오겠네.
어?
당신 퇴근해서 집에 오면 딱 일곱 시잖아. 기다려봐봐. 한 시간 있다가 다시 얘기해. 한 시간 후.
진짜 전화 안 오네? 엄마가 평소에도 이래?
이제 내 말 믿겠어?
아, 그게...
이거 볼래? 내 오늘 통화 기록. 어머님이 오늘 하루 종일 전화한 것만 서른네 통이야, 서른네 통.
도대체 언제부터 이랬어?
처음부터 그랬어.
애 낳고 나서?
아니, 애 갖기 전에 나 일할 때도 늘 그랬다고. 그냥 다만 그때랑 지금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아, 진작 말을... 아, 그래. 말했구나.
나한테 서른네 통 전화 오는 동안 당신한테 한 통이라도 전화 온 거 있어?
아니, 없어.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니? 이래도 내가 예민한 사람이야? 너무 나쁘게 생각하는 거야?
아, 아니야. 아, 진짜 나 지금 너무 배신감 든다, 엄마한테. 우리 엄마지만 진짜 사람으로 안 보여. 아휴, 질린다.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달달달 볶냐, 하루 종일.
난 그걸 매일매일 당하고 있었다고. 하루도 빼놓지 않고.
미안해.
내가, 내가 자기를 선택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 모든 걸 감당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해? 내가 기꺼이 감내해야 하는 거야, 이게?
아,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진짜 미안해. 아, 내가 이렇게 무릎 꿇을게. 내가 정말 미안해. 아, 내가 너무 무심했어. 아, 미안하다. 이 일은 내가 책임지고 해결할게.
뭘 어떻게 하려고. 아까도 봤잖아. 괜히 어머님한테 한 소리 했다가 괜히 나한테 두 마디 세 마디로 돌아오는 거.
절대로 그런 일 없게 할게. 나 믿고 기다려봐. 이틀 안에 해결할게.
알았어.
연차 이틀 더 내야겠다. 아.
다음 날.
엄마.
응, 그래, 우리 아들. 무슨 일이야? 지금 한창 바쁘게 일할 시간 아니야?
아니, 뭐, 시간 좀 있어서 전화했어.
어머, 어머, 우리 아들이 웬일이래? 철이 들었나? <laughs>
그것보다도 내가 공부하다 보니까 애한테 전자파가 너무 안 좋다고 하더라고.
응?
그래서 애 엄마 핸드폰 그냥 내가 없앴어. 갖고 있으면 애한테 계속 안 좋은 영향 주니까. 그런 줄 알고 무슨 일 있으면 그냥 나한테 전화해.
응? 아니, 안 그래도 전화했더니 없는 번호라고 나오던데.
전화했었어? 왜?
응? 아니, 아니 그냥 뭐 안부차 한 거지. 근데 진짜 핸드폰을 없앴다고?
음, 애한테 안 좋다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요즘 세상에.
그리고 내가 퇴근해서 애 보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애랑 애 엄마 그냥 친정에 보냈으니까 그렇게 알아. 혹시 반찬이다 뭐다 올 일 있으면 나한테 미리 얘기해. 내가 엄마 집으로 들르든 아니면 와 있든 할게.
어, 그래.
엄마.
응?
나 바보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난 엄마가 정말 자랑스러웠거든. 근데 이제는 아니라고. 엄마가 무슨 스토커야?
아니, 그게 무슨...
됐고, 나도 그냥 할 도리만 하고 살래. 앞으로 명절에만 갈 거고 생신이고 뭐고 이런 건 애 엄마랑 애는 빼고 나 혼자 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어머, 아들! 아, 예! 잠시 후. 괜찮을까?
걱정 마. 내가 연결고리 다 끊어버렸으니까. 물론 이게 뭐 얼마나 갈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연결고리 끊어놓고 엄마랑 교류 끊어가다 보면 괜찮을 거야. 내가 그동안 몰라줘서 너무 미안해.
고마워, 자기야.
나 진짜 그동안 너무 바보 같았지. 내 마누라 말도 못 믿고. 내가 진짜 평생 속죄하면서 자기한테 잘하면서 살게. 엄마랑 무슨 문제 생기면 앞으론 내가 무조건 자기 말 믿을게. 걱정하지 마.
<laughs> 그래, 고마워.
그 후, 그날 이후 정말로 남편은 저와 시어머니 사이의 연결고리를 싹둑 잘라버렸고 전화도 찾아올 수도 없었던 시어머니는 결국 남편한테 전화해서 손주 좀 보여달라고 사정하더군요. 남편은 아주 냉정히 끊어버렸고 지금은 거의 절연하다시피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하루 동안 집에서 제가 시달리는 거 보면서도 똑같은 소리 하면 이혼하려고까지 생각했는데 완전한 제 편이 되어 어머님과의 고리를 끊어주니 자연스럽게 마음이 스르르 녹더라고요. 어머님과의 문제만 빼면 육아나 가사일도 잘 도와주고 모든 게 완벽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요즘은 하루하루가 정말 살맛 납니다.